자, 오늘 해볼 거는 강타텔렝가, 상대 top은 헤카림이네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작템 무조건 루비수죠. 네, 헤카림 너프 됐습니다. 너프 됐는데도 아직까지는 빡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상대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먼저 시작하면 안 되냐, 니달리아? 내가 leash 가능. <laughs> Leash 가능.
강타로 leash 가능.
세 대까지 맞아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 대, 두 대, 세 대하고 강타 쓰면 풀피. <laughs> 니달리가 굉장히 좋아할 겁니다. 카림 같은 경우에 일단 반반 가야 돼요. 무조건. 이길 생각하면 안 돼. 챔피언이 너무 적폐챔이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도벽 한 번씩 뜯어주면서 이렇게. 템이 하나도 안 떴네요. 나이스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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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이거 맞냐 니달리아 근데?
플래시 없는 렝가긴 한데.
그러니까 이거 가자 그러면. 아, 얘도 플래시 없잖아. 나이스. 잘하네 니달리. 아까 강타 써줘가지고 지금 기뻐가지고 여기 와준 거죠.
뭐 받으셨네.
<laughs> 아까 강타 써주길 잘했네. 네, 강타텔 렝가입니다. 이거 집 가서 이거 제뿔 이거 사올게요.
와,
제뿔이래. 밤이. <clears throat> 아직 연구는 안 끝났는데 헤카림 상대로는 들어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당장. 아직 연구가 이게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. 이게 또 이렇게 돈 한 번씩 뜯어주면서 W 빠지면 이렇게 빠지면서
어?
이렇게 이런 식으로.
이길?
정복자 지금 터져가지고 싸우면 져요. 이기는 것 같지만 점화까지 있어서 방심하면 안 돼. 이러면 항상 느끼는 건데 이렇게 딜교만 하고 치고 빠지게 해야 돼요. 자, 그리고 스트리머가 좋은 점, 스트리머가 강타텔 들면 좋은 점, 워퍼를 안 할 수 있습니다. 강타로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제뿔거인이 바로 안 나오잖아요. 이거 바로 아이템 사지 말고 그냥 이거 흡혈에다 그냥 한 개 올려줍시다. 라인 유지력이라도 빨리 올려가지고 어차피 다음 팀 중무 갈 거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드 솔킬 나이스.
미드 솔킬 나 에이스? 네, 빼줬어.
봐봐, 이제 제가 이기죠 여러분. 이게 도벽발로 이기는 거라니까요. 템빨로 그냥. 템빨로 이기는 겁니다. 데미지 세죠 진짜. 이런 식으로 헤카림 상대해야 돼요. 내가 항상 많이 만나봤는데 이런 식으로만 상대가 가능한 것 같아. 할 거 없을 때 그리고 우리 팀 정글 가서 먹으면 됩니다. 강타도 있기 때문에.
오후요.
이러면 top이랑 경험치 차이 많이 낼 수 있어요. 또 죽었네.
또
점멸 있잖아. 아니, 점멸 미리 쓰지. 가는 중, 가는 중.
저도 가고 있긴 한데,
잡았고. 뭐야, 렉 뭐야.
그러니까 저도 레드 올렸어요.
잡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궁을 썼긴 했는데
너무 빠른데?
속박이 있어.
아, 그 용 먹자. 내가 같이 쳐줄게. 나 강타 있음. 강타 너가 썼네.
아, 근데 이길 것 같은데 요번 거.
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조합 나쁘지 않아. 저 이거 근데 후반 가면 갈수록 더 세지거든요, 이거. 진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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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 것 같은데, 이거? 맞는 거야?
같이.
쉔 점멸 있잖아. 점멸!
와, 전멸을 진짜 엄청 잘 아끼신다.
뒤에 보러 가나? 이거 될지 안 될지 오버한 것 같은데?
아,
오바야, 이거는. 어쨌든 빨간 강타 나오긴 했는데. 불용인데 이거 나와도 불용이 나오냐? 미안해. 미안해. 여기서 누가 왜 나와? 이거 한 번?
사일러스 여기 있긴 해요.
안 되냐? 몸빵 할게. 나이스. 빼면서 빼면서. 나 피흡 좀, 피흡 좀. 피흡 좀.
사일러스 여기 있어요.
네.
사일러스 다 와도
와, 이거 사나? <laughs> 이거 어떻게 빼야 될 것 같아.
빼야 될 것 같은데? 뺄 사람만 빼야 될 것 같아.
와, 이거 할만하지 않나?
나이스.
시야 보여드릴게요. 공으로. 공으로 시야 보여드릴게요.
아니 저거 씨.
이거,
쿠어로 도망가는 거.
빨리 먹고, 빨리 먹고, 빨리 먹고 빼요.
잠깐, 빨리 먹어야 돼요.
얘 노궁이잖아. 노궁이잖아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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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일러스, 뒤, 사일러스. 나이스. 나이스.
잠깐만.
묶었다, 묶었다. 나이스.
나이스!
아, 중무, 중무, 중무 때문에 죽었다.
바론? 바론? 시켰다 바론? 아! 아, 중. 아, 그거. 잠깐만.
얘 던지는데?
아.
던지는데?
아, 잠깐만.
비볐다, 이런 게임. 게임 비볐다. 들어가. 나이스. 비볐다, 진짜.
어, 뭐야? 이거 자기가 솔방 터뜨렸는데.
진짜 비볐다. 근데 생존력 진짜 좋죠. 진짜 괜찮네요.
어, 저거 잡았다.
나이스.
이거 진짜 다 비웠는데요?
다 비볐네요, 이거 진짜로. 근데 제가 어그로만 끌면 돼요, 전 앞라인에서. 이거 괜찮으신가? 오. 뭐야. 오.
나이스.
바론?
이거 텔, 저 텔 돼요? 텔 돼요?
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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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 저도 강타 있거든요, 이거? <laughs> 절대 안 뺏김. 강타의 신이에요, 막말로. 아!
아, 오케이.
뺏겼다, 나이스. 강타의 신을 이겼네, 저 사람. 이제, 아, 나이스.
어, 나이스! 빨리 잡아서 살았다, 쌤. top으로 가자, top으로 가자, top으로 가자.
와, 죽는, 아! 떴다. 이러면은 뭐, 말 다 했지. 근데 앞에서 어그로만 끌어주면은 뭐, 우리 팀들이 다 잡아줍니다. 뭐야, 싸워?
<clears throat> poking을 해야.
바로 싸워? 아!
어, 이건 아닌데.
이거 진짜 아닌데?
잠깐만.
여기서 어그로 두 명만 끌게요.
근데,
어그로만 끌게요, 저.
카이사 형이 좀, 많이 해서.
오케이, 어그로만. 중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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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우페, 피우페, 피우페. <laughs> 또 중무로 죽을 뻔했네.
아, <clears throat> 끝낼 수 있어요.
나이스. 까비. 나이스.
나이스.
아, 세로님 안녕하세요. 존나 진짜 좋죠, 그쵸? 와, 좋다.
강타텔렝가.
괜찮죠?
어, 뭐야, 내가.
딜량은 어쩔 수가 없고 이 정도면 잘 넣었어요. 헤카림보다 많이 넣었네요. 아, 뭐야. 헤카림보다 많이 받은 피해량 니달리가 1등인데?
아,
오케이, 이거 편집 컷.
<laughs> 니달리가 좀 많이 막, 좀, 독립북처럼 맞긴 했는데.
편집, 편집. 그것도 맞죠. 이거 회복량을 봐야, 회복량 니달리, 오케이. 괜찮은 것 같아요, 근데.